Preview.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안녕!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꼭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셔요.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기쁨의 예배를 하나님께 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같이 인사하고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함께 인사합니다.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셔. 우리 같이 인사할게요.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셔. 한 번 더 인사해요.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나를 사랑하고 계셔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 기쁨으로 찬양 올려드리기로 해요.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넌 하나님 자녀로 선택받은 귀한 난 하나님 모습을 닮아 있는 멋진 아이. 우린 모두 소중한 하나님의 보물. 서로 서로 축복해요. I love you. 난 하나님 제자로 선택받은 귀한 아이. 난 하나님 마음을 닮아 있는 멋진 아이. 난 하나님 자녀로 선택받은 귀한 아이. 난 하나님 모습을 닮아 있는 멋진 아이. 우린 모두 소중한 하나님의 보물. 서로 서로 축복해요. I love you. 난 하나님 제자로 선택받은 귀한 아이. 난 하나님 마음을 닮아 있는 멋진 아이. 머리, 어깨, 허리, 무릎, 발끝까지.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이. 준비됐나요? 네, 네, 네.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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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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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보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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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쿵쿵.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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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 입. 두 귀로 들을 수 있죠. 뭐라고? 사랑해요 예수님. 머리, 어깨, 허리, 무릎, 발끝까지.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이. 머리, 어깨, 허리, 무릎, 발끝까지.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이. 준비됐나요? 네, 네, 네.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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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눈눈눈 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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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큰 큰 코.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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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 입. 두 귀로 들을 수 있죠. 뭐라고? 사랑해요 예수님. 머리 어깨 허리 무릎 발끝까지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이.
두근두근 내가 설레는 이유 하나님의 멋진 계획 때문이죠. 방긋방긋 내가 기쁜 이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대요. 내 모든 것 다 알고 계시는 크고 크신 하나님 믿음으로 따라가요. 겸손하게 순종해요. 두근두근두근 나의 하나님. 두근두근 내가 설레는 이유 하나님의 멋진 계획 때문이죠. 방긋방긋 내가 기쁜 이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대요. 내 모든 것 다 알고 계시는 크고 크신 하나님 믿음으로 따라가요. 겸손하게 순종해요. 두근두근두근 나의 하나님.
으쌰 으쌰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 으쌰 으쌰 예배의 성벽을 쌓아가요. 척척척 예수님을 닮아가는 친구들, 척척척 사랑의 성벽을 세워가요. 너와 내가 힘을 다해 하나 둘 셋, 멋진 세상 만들어요. 하나님 나라 이루어요. 으쌰 으쌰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 으쌰 으쌰 예배의 성벽을 쌓아가요. 척척척 예수님을 닮아가는 친구들, 척척척 사랑의 성벽을 세워가요. 너와 내가 힘을 다해 하나 둘 셋, 멋진 세상 만들어요. 하나님 나라 이루어요.
두 손 모아 눈을 감고 내 맘 가득 예수님 생각해요. 나를 위해 주신 생명 내 맘 가득 그 사랑 기억해요. 예수님, 오 예수님, 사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오 예수님, 온 맘 다해 예배드려요. 두 손 모아 눈을 감고 내 맘 가득 예수님 생각해요. 나를 위해 주신 생명 내 맘 가득 그 사랑 기억해요. 예수님, 오 예수님, 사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오 예수님, 온 맘 다해 예배드려요. 예수님, 오 예수님, 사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오 예수님, 온 맘 다해 예배드려요.
우리 친구들의 찬양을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아주셨을 거예요. 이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 들을 텐데 우리 바른 자세로 귀만 쫑긋 열고 화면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 잘 듣기로 해요. 우리 친구들 누군가와 약속한 일이 있나요? 누군가와 약속한 일. 누군가와 약속했다면 그 약속은 어떻게든 지키려고 노력해야 해요. 하지만 우리는 때때로 힘들고 어렵고 상황이 안 돼서 약속을 지키지 못할 때가 있지요. 그럴 때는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한 상대방에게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꼭 용서를 구해야 돼요. 그런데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 계셔요. 약속을 하셨으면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 계셔요. 누굴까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다면 그 약속은 반드시 지키셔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만드시고 우리 사람에게 어떠한 약속을 해주셨는지 오늘 말씀으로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듣겠습니다.
안녕 친구들, 잘 지냈나요?
친구들 안녕? 저기 메간 선생님, 제게 한 약속 잊지 않으셨죠?
그럼 당연히 기억하지. 제시가 청소를 도와주면 오늘 성경 얘기를 듣고 나서 아이스크림 사준다고 했지. 오늘 이야기도 약속에 대한 거란다.
진짜요? 어떤 약속이요? 저처럼 아이스크림을 받았나요?
아니, 아이스크림은 아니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특별히 한 것이 없었는데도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 그 약속을 언약이라고 불러.
우리도 아이스크림 언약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청소를 안 해도 아이스크림을 먹는다는 언약 말이에요. 야호!
<laughs> 그건 좀 아이스크림 언약보다 더 좋은 언약 이야기를 들어보자.
옛날에 아브람과 그의 아내 사래가 살았어요. 친척, 친구들과 같은 마을에서 살았죠. 어느 날 아주 특별한 일이 아브람에게 일어났어요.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 중에서 아브람을 택하셔서 언약을 맺으셨죠. 언약이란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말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으로 이사를 가라고 하셨어요. 아브라함에게 자손이 많이 생길 거라고도 하셨죠. 아브라함이 아이를 많이 낳고 그 아이도 아이를 많이 낳아서 손자의 손자까지 많아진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태어난 사람들이 많아져서 아주 큰 나라가 될 것이라고 하셨어요. 아브라함이 살아갈 땅도 주시고 사람들은 아브라함이 누군지 알게 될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순종했어요. 하나님이 많은 자손을 어떻게 주실 것인지 알 수 없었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다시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어요. 아브람, 네게 큰 상을 주겠다. 아브람이 물었어요. 저는 자식이 없는데 제가 죽으면 그 상을 누가 갖겠습니까? 모두 다 제 하인이 물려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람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셨어요. 하늘을 봐라. 저 별들을 다 셀 수 있겠느냐? 언젠가 네 자손도 저렇게 많아질 것이다. 아브람은 할아버지였고 아내인 사래도 할머니가 되었어요. 할머니가 아기를 낳을 수 있을까요? 하지만 아브람은 믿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땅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실 것이라는 표시로 특별한 일을 하셨어요. 먼저 아브라함에게 소와 염소, 숫양, 비둘기 같은 동물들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했어요. 해가 지고 날이 어두워지자 연기 나는 화로와 타오르는 횃불이 나타나 동물들 사이로 지나갔어요. 언약은 아브라함이 아닌 하나님이 지키시겠다는 뜻이었어요.
아브람이 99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셨어요. 이제부터 네 이름은 아브라함이다. 너는 많은 자손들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네 자손들은 많은 나라를 이룰 것이며 그 중에서 왕이 나올 것이다. 나는 그들에게 지금 네가 살고 있는 이 땅을 주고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내 약속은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고향을 떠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세상 모든 사람에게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님도 하늘나라를 떠나 땅에 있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셔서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복을 주세요.
성경은 이 세상을 통틀어서 가장 중요한 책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이고 또한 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약속으로 꼭 이루어지기 때문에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위대한 책은 바로 성경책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셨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신 사실을 아브라함은 굳게 믿었어요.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굳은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어요. 아브라함의 믿음이 진짜인지를 하나님께서 테스트, 시험을 하셨던 거예요. 어떠한 시험일까요? 100세에 얻은 이삭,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거예요. 제사 드릴 때, 동물을 드릴 때 그러한 동물을 드리는 것처럼 이삭을 제물로 드리라는 시험이었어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을까요? 바로 그 시험을 잘 통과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을 다시 한 번 더 약속해 주셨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신 약속은 바로 아브라함을 통한 후손에게, 아들과 아들과 아들에게 축복해 주시겠다는 믿음의 가문을 세워 주시겠다는 약속이었어요. 그래서 이삭의 아들 야곱이 축복을 받게 되고 야곱의 아들 요셉이 축복을 받게 되었어요. 우리 이 사실 조금 예전에 배우게 되었지만 우리 친구들 머릿속에 기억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을 꼭 이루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고 이야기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계획을 막을 수가 있겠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변경되고 막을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무엇도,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을 막을 수 없어요. 이 사실을 우리가 믿는다면 나에게 세우신 하나님의 계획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기쁨이 생겨날 거예요. 바로 우리 친구들에게, 바로 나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어요. 믿음의 후손으로 축복해 주시겠다고. 이 믿음을 가지고 한 주간도 멋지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은 하나님께 기도하기로 해요. 우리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그 말씀들을 꼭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겠다 약속하셔서 아들 이삭과 야곱과 요셉을 통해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을 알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약속이 나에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오늘 예배 하나님께 영광으로 드렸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기쁘시게 받아주셨을 거예요. 우리 아쉽지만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서 하나님께 예배하기로 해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 우리 같이 인사할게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 한 번 더 인사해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 안녕. 우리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나의 몸과 마음, 내 생각 내 정성 다 다 다 드릴래요.
안녕.
더 더 더 드릴래요. 사랑해요 주님, 나를 받아주세요.